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 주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나는 어떻게 나의 삶의 해답을 찾는가에서 읽다가 잠이 잠드는 경험, 뭘 읽-, 읽을까요? 백칠십 쪽이고 읽다가 잠드는 경험은 바로 책이, 책을 읽다가입니다. 어, 잠재의식의 활기찬 활동은 일단 한 방향으로 작동하기 시작하면 당신이 잠자고 있는 동안에도 계속됩니다. 따라서 잠들기 전에 잠재의식에 유익한 일거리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셉 머피 잠재의식의 힘 중에서 당신이 자는 동안에도 돈이 벌어진다면 어떨까? 생각만으로도 행복하지 않은가? 어쩌면 모두가 꿈꾸는 삶이다. 그런데 난 이보다 더 좋은 게 있다고 생각한다. 바로 자는 동안 내 잠재의식이 계속 일하게 만드는 것이다. 방법이 있다. 간단하다. 담, 잠들기 전에 핸드폰이 아닌 책을 읽다가 잠들면 된다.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은 핸드폰을 보다가 잠든다. 공포 영화도 보다가 잠들면 무서운 꿈을, 액션 영화를 보다 잠들면 칼싸움을 하고 총격전을 벌이는 꿈을 꿨던 경험이 있을 것이다. 우리는 자지 않는다. 우리 뇌는 자지 않는다. 우리는 자는 동안에도 뇌는 일한다. 그러니 이왕이면 유익한 일을 하도록 만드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그래서 난 잠들기 전에 항상 부탁을 한다. 뇌야 고마워. 넌, 난 널 믿어. 나의 잠재의식아 고마워. 내가 자는 동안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글감을 하나 물어와줘. 밑져야 본전 아닌가. 그러니까 이렇게 잠재의식을, 어, 만들기 위해서 자기 전에 책을 읽고, 어, 내 글감을 하나 만들어 와줘. 이렇게 하면, 그런데 밑지는 게 아니다. 놀랍게도 새벽에 눈을 뜸과 동시에 수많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좋은 글을 쓸 수 있는 소재들이 번쩍 떠오른다. 어, 그래서 눈을 뜨자마자 부랴부랴 노트북을 열고 글을 적-, 쓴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 우리는 어제 했던 생각이 구십팔 퍼센트를 오늘도 한다고 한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 종일 걱정을 하면서 잔다. 적지 않은 사람들이 자기 전에 걱정을 하다가 잔다. 걱정을 하다 자면 악몽을 꾸고 꿈을 꾸지 않더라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 컨디션이 좋지 않다. 이런 날들이 계속 반복되면 병이 생긴다. 전형적인 악순환이다. 여러분, 어, 우리 독서를 계속 주입하고 이것을 뇌가 계속 생각하게 만들어서, 어, 나에게, 어, 유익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면 엄청난 발전을 합니다. 어, 여러분, 어, 핸드폰 보지 말고 일어나자마자 책을 만지고도 하고 만지기, 만지고 보고 듣고 냄새 맡고, 어, 맛보고, 맛보고는 없었네요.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어 이제 책을 자기 전에도 그렇게 책을 읽다가 잠들어 버리면 어 이 잠재의식이, 내 뇌는 이 책을 책에서 생각했던 것들을 연속해서 생각하고 꿈도 꾸고 어 그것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하고 또한 어 결과물도 만들어냅니다. 잠재의식 속에서 만들어냅니다. 그것을 어 끌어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구팔백이 오십사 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에이피 자격증, 에스에이피 자격증을 취득해서 이런 이론, 이론을 바탕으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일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나는 따릉이 만물상 밥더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주었을 때, 그들의 물건들을 고쳐주고 윤택한 삶을 살게 해줬을 때 행복해졌습니다. 아주 행복해졌고 그 행복한 것뿐만 아니라 돈이 따라왔습니다. 돈이 따라왔고 또 절반은 독거노인과 고아원의 어, 또 시설물을 고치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그분들에게도 어, 더욱 행복한 마음을 주고 어, 윤택한 삶을 살게 해줬더니 더욱 행복해졌습니다. 이 세상이 더욱 행복해졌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또 글을, 어, 좋은 짧은 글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 잠재의식에서 깨어나는, 어, 계속 생각하고 잠재의식에서 좋은 생각 많이 하는, 그리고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어, 행복하게 물질적으로도 아주 풍요, 풍요롭고, 어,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